작업전 영상입니다. 지역이 어디더라? 괴산 앵글러님의 알파스 F타입 모델입니다. 오랜만에 만나네요, 릴을. 라인은 꼭 바꾸세요. 라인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. 그냥 봐도 안 좋아요. 라인 터짐 현상이랑 이런 게 있으니까 라인은 꼭 바꾸시고요. 내용이 뭐가 있을까나. 릴링감 개선, 증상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건 동영상으로 보낼게요 라고 하셨는데, 동영상으로 그건 나중에 체크를 해볼게요. 일단은 클러치 so so, 약간 석회가 있고 오염이 있는 건 뭐 어쩔 수 없고요. 예, 노브가 고무는 웬만하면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, 저는요. 예. 많이 서걱거리는구나. 부식이 많이 진행됐나 본데요. 예. 잠깐만요. 그리고 다이얼 언젠가는 나갈 것 같아요. 이건 뭐 일정 숫자가 갔다가 갑자기 움직이고 뭐 헐렁헐렁거리고, 이게 이제 자동차를 타면 기어를 놓는데 기어에서 빠지고 막 변경되고 그런 느낌이 생길 거예요. 마모 때문에 그런 거니까 아직은 심한 것 같진 않은데 슬슬 이제 교환할 때가 되는 것 같아요. 이전에 자가수리는 하신 것 같고요. 구리스 과다 있고요. 피니언 기어 데미지, 반클러치 현상이 많이 생겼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. 이게 이 타입이 좀 생기는데 거기다가 구리스를 너무 과다를 하셨네요. 캐스팅 시 발생한 문제로 인하여 반클러치 현상이 조금 생겼을 것 같습니다. 라인이 생각보다 두꺼운 것 같은데, 예, 라인이 좀 두꺼운 것 같아요. 포지션 자체가 조금 무거운 게 돼 있었나 봐요. 이런 가벼운 채비가 어울리는 릴입니다. 네, 잘해서 좋은 결과 보고해 볼게요. 영상은 한번 찾아볼게요. 카톡으로 보내셨나? 문자로 보내셨나? 한번 볼게요.